대구시와 경상북도가 광역권 철도망 구축 계획을 바꾸려 하고 있습니다. 무엇이 어떻게 바뀔 계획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성주 참외 농가가 고령화 등의 영향으로 재배 면적과 농가 수 감소, 소득 양극화 등의 문제도 커지고 있어 대책 마련이 시급합니다.
예천군이 농업의 부가가치를 높이기 위해 농축산업의 육 차 산업화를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경상북도도 농업을 육 차 산업구조로 변경합니다.
하늘을 나는 천마의 모습이 그려진 말 안장이 출토된 경주 천마총 유물이 발굴 사십일 년 만에 모두 공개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월 십구일 수요일 아침 대구 엠비씨 뉴스투데이입니다.
오늘은 어제보다 아침 기온과 낮 기온 모두 떨어져서 선선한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다행히 어제 중국에서 날아온 황사는 대구와 경북 지역에서 거의 사라졌고 이 미세먼지도 보통 수준으로 돌아왔습니다. 진달래 기상캐스터입니다.
오늘은 어제보다 기온이 내려가서 선선한 날씨가 되겠습니다. 특히 아침 기온이 많이 떨어졌는데요. 현재 대구의 아침 기온은 팔 점 팔 도, 안동은 육 점 일 도로 어제 같은 시각보다 칠에서 팔 도 정도 낮은 기온을 보이고 있습니다. 낮 기온도 안동은 십이 도, 봉화는 십 도로 대부분 십오 도 이하에 그치겠는데요. 그래도 일교차가 꽤 벌어지는 만큼 옷차림에는 신경을 쓰셔야겠습니다. 어제 중국에서부터 온 황사가 대구와 경북 지역에는 거의 사라진 상태입니다. 공기가 한층 맑아졌는데요. 덕분에 원래는 약간 나쁨 단계로 예보가 되어 있었던 미세먼지 농도가 현재는 보통 수준으로 내려와 있습니다. 다만 아침에 안개가 여전히 짙게 끼어 있으니까요. 출근길 운전하시는 분들은 주의를 하셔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대구시와 경상북도가 정부의 예비 타당성 조사가 진행 중인 대구 광역권 철도망 구축 계획을 바꾸기로 해서 사전 계획에 치밀하지 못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서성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구 광역권 철도망은 수도권처럼 전동차가 구미와 대구, 경산을 잇는 경부선 위를 달리도록 하는 것입니다. 오는 이천십팔 년 완공을 목표로 예비 타당성 조사가 한창인데 뒤늦게 계획을 수정하려 하고 있습니다. 시도가 운영안 검토 용역을 맡겼더니 손질이 필요한 것으로 나왔기 때문입니다.
사업비를 최소화하고 보다 많은 시도민들이 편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계획 변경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우선 운행 차량을 간선형 전기동차에서 수도권 전동차로 바꾸기로 했습니다. 출퇴근 때 한꺼번에 타고 내릴 수 있고 차도 싸고 운영비도 적게 들기 때문입니다. 새로 지으려던 차량 기지도 위탁 운영으로 방향을 바꾸기로 했습니다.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것들 때문에 차량을 변화시킨 거고, 근데 말씀드린 부가적으로 비용도 다운되는 효과를 얻었던 거고요. 차량 기지 같은 경우는 기존에 있는 차량 기지를 활용할 수 있다라고 하면 굳이 그걸 중복 투자해가지고 사백억 정도를 더 투자할 필요가 없지 않겠는가.
새로운 역은 네 개만 만들기로 했지만 주민이 오만 명을 넘는 북삼에 역을 하나 더 만드는 것도 추진합니다.
처음 할 때 이거를 넣게 되면 국비를 우리가 많이 지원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 차로 하게 되면 순수 지방비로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하든지 기재부와 국토부와 잘 협의를 해서.
하지만 차량기지 위탁은 코레일의 동의가 필요하고 역 신설은 사업비 상승이 부담이어서 해결이 쉽지 않습니다. 더욱이 이 같은 계획 변경이 불가피한 면이 있긴 하지만 처음부터 치밀하게 준비하지 못했다는 비난은 피할 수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서성원입니다.
대구시의회는 어제 제이백이십이 회 임시회 제이 차 본회의를 열고 이재술 의장 사직으로 공석이 된 제육 대 후반기 의장 보궐선거를 실시해서 이윤원 의원을 의장으로 선출했습니다. 이윤원 신임 의장은 재선 시의원으로 대구시의회 행정자치위원장과 윤리특별위원장, 부의장을 역임했으며 오는 유월 말까지 석 달여 기간 동안 의장직을 수행합니다. 한편 권기일 의원 사직으로 공석이 된 대구시의회 경제교통위원장에는 최길영 부위원장이 직무대리하는 것으로 결정됐습니다. 지난달 대구와 경북 지역 수출이 한 해 전보다 칠 퍼센트 늘어났습니다. 대구본부 세관에 따르면 지난달 대구와 경북 지역의 수출은 사십삼억 팔천팔백만 달러로 지난해 같은 달보다 칠 퍼센트가량 늘었습니다. 수출의 절반을 차지하는 전기전자 제품 가운데 스마트폰 등 통신기기와 가전제품이 미국과 유럽에서 선전했기 때문으로 분석됐습니다. 수입은 칠 퍼센트가량 감소한 십오억 팔천만 달러로 무역 수지는 삼십일억 이천이백만 달러의 흑자를 기록했습니다.
지난해 성주군에서 일억 원 이상 소득을 올린 참외 농가가 천 가구가 넘을 정도로 참외는 고소득 작목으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고령화 등의 영향으로 재배 면적과 농가 수 감소, 소득 양극화 등의 문제도 커지고 있어 대책 마련이 시급합니다. 박재형 기자입니다.
연간 생산량 십사만 구천여 톤, 조수입 사천억 원, 일억 원 이상의 소득을 올린 농가 천여 가구. 참외고장 성주군의 외형은 화려합니다. 그러나 속살을 들여다보면 얘기가 달라집니다. 지난 이천 년 육천 가구에 이르던 참외 농가가 십삼 년 동안 사천사백여 가구로 감소했고, 재배 면적도 지난 이천십 년보다 백 헥타르 이상, 축구장 백사십 개만큼이 줄었습니다. 소득 일억 원 이상 농가가 천여 가구에 이르지만 일부 농가는 저소득에 시달리는 등 소득 격차도 심해지고 있습니다.
못 지은 사람은 정말로 밥도 못 먹고 삽니다.
소득 격차가 좀 있나 보죠.
많이 납니다. 보통 한 동에 삼백만 원 사람이 있는 반면에 천삼백만 원 사람도 있거든요.
고령화가 급속도로 진행되고 있고 에프티에이 체결로 헐값에 밀려 들어오고 있는 수입산 대체 과일과의 경쟁이 점점 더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성주군은 고령화와 소득 격차 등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장기적인 관점에서 대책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고추와 오미자 등의 참외 대체 작물을 개발하고 참외 농가의 시설화와 규모화를 유도하는 등 다양한 지원책을 강구하고 있습니다.
경영비를 절감할 수 있는 부분하고 그 다음에 노동력을 절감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체계적으로 지원해서 소득 격차를 줄이려고 그렇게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경상북도의 여느 시군처럼 참외고장 성주군도 각종 에프티에이 체결로 인한 시장 개방 파고와 급속한 고령화의 그늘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박재영입니다.
대구교육청은 최근 불거진 방과 후 학교 업체 비리 등을 막기 위해 청렴도 향상 종합대책을 마련했습니다. 방과 후 학교 위탁업체를 교직원 친인척이 운영하는지 확인해 이들에 대한 관리 시스템을 마련하고 방과 후 학교 운영과 관련해 오십만 원 이상 금품 수수 시 한 번에 퇴출시키는 원스트라이크 아웃제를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또 학교장에 대한 청렴 자가진단 시스템과 청렴 거점 학교를 운영하고 운동부 비리를 막기 위해 학교 운동부 코치의 청렴 등급제를 전 종목에 걸쳐 확대 시행하는 등 다섯 개 분야 쉰아홉 개 세부 추진 과제를 발표했습니다. 대구 경북과학기술원이 이천이 년 노벨화학상 수상자인 쿠르트 비트리히 스위스 연방공과대학 교수를 뉴바이올로지 전공 석좌 교수로 임용했습니다. 이번 임용을 통해 구성원들의 연구 의욕을 자극해 융복합 연구와 교육에서 한 단계 도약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한편 대구 경북과학기술원은 오늘 오후에는 하임 와이즈만 이스라엘 초대 대통령이 설립한 기초과학 연구교육기관인 와이즈만 연구소에 다니엘 자이프만 소장을 초청해 특별 강연도 열 예정입니다.
예천군이 농업의 부가가치를 높이기 위해서 농축산업의 육 차 산업화를 적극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경상북도도 경북농업을 육 차 산업구조로 바꿀 계획입니다. 이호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예천군 육 차 산업화 연구 용역 보고에서 우선 지구별 집적화 단지가 제안됐습니다. 예천 용궁과 풍양면에는 막걸리 공장과 삼강주막을 활용한 먹거리와 전통식품 산업 집적화 단지가 조성되고 상리에는 곤충과 산림테라피, 사과산업 집적화 단지가 만들어집니다. 또 호면과 개포면에는 도청 신도시 로컬푸드 사업 집적화 단지가, 지보에는 한우산업 집적화 단지가 제안되었습니다.
이들 집적화 단지에서는 일 차 농산물뿐만 아니라 이 차 가공품, 삼 차 유통 판매와 관광체험까지 한 곳에서 이루어지는 육 차 산업화가 추진됩니다.
외부의 신도청에 있는 지역민들이나 외부의 관광객들이 왔을 때 그 집적화 단지에서 일 차, 이 차, 삼 차 산업을 다 체험하고 관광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육 차 산업화 방안 모색은 최근 정부의 개발 시책이 생산과 가공, 유통, 관광 등으로 융복합한 육 차 산업으로 바뀌고 있기 때문으로 예천군은 다른 지자체보다 앞서 국비를 확보한다는 방침입니다.
일, 이 차 산업으로는 우리 농업의 현실에 한계가 있기 때문에 관광과 체류가 어우러지는 육 차 산업의 다른 어떤 자치단체보다도 한 발 앞서서.
경상북도도 이천이십 년까지 육 차 산업화 선도 모델 이백오십 곳을 개발하고 집적화 단지 열 곳을 조성하는 등 농촌의 새로운 부가가치와 일자리를 창출할 방침입니다. 농축산업의 육 차 산업화는 농업인의 힘만으로는 되지 않습니다. 지자체와 지역사회, 정부의 제도적인 지원이 무엇보다 절실합니다. 엠비씨 뉴스 이호영입니다.
경상북도가 내일까지 도시군 세무공무원 마흔여덟 명이 참여하는 자동차세 체납 차량 합동징수팀을 구성해서 징수 활동을 벌입니다. 시군의 차량 밀집 지역을 중심으로 영치 시스템을 탑재한 차량 운영과 영치 조회기를 활용해 도와 시군이 합동으로 징수 활동을 전개합니다. 고액 상습 체납자의 체납세 징수를 위해서 명단 공개와 은닉재산 추적, 출국 금지, 신용정보 등록, 금융재산 압류 등을 통해 강도 높은 체납세 정리 대책을 펼칠 예정입니다. 도로 시설물 파손의 주요 원인이 되고 있는 과적 차량에 대해서 특별 단속이 실시됩니다. 부산지방국토관리청은 지방자치단체와 경찰청 등과 함께 오는 이십일일까지 과적 차량에 대한 합동단속을 벌입니다. 단속 대상은 총 중량 사십 톤, 축 중량 십 톤을 초과한 과적 차량과 적재물을 포함해 길이와 폭, 높이가 일정 기준을 초과하는 차량들입니다. 부산국토청은 과적 차량은 교량 수명 단축과 포장 파손의 주 원인이라며 적발된 차량에 대해서는 오십만 원에서 최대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차등 부과된다고 밝혔습니다.
하늘을 나는 천마의 모습이 그려진 말 안장이 출토된 경주 천마총 유물이 발굴 사십일 년 만에 모두 공개됩니다. 공개 유물은 천육백여 점에 이르는데 보존 처리 과정을 거쳐 처음 공개되는 것도 많습니다. 김병찬 기자가 소개합니다.
하얀 말갈기를 바람에 날리우고 입에서는 김을 내뿜으며 힘차게 하늘을 나르는 천마도가 그려진 말다래입니다. 최근 보존 처리 과정에서 새로 발견된 대나무판에 금동 장식을 한 천마문 말다래도 일반인들에게는 처음 공개됩니다.
자작나무 껍질에 말을 탄 인물이 그려져 천마도와 함께 신라시대 회화로 주목받는 기마 인물도 채화판도 선보입니다.
자작나무 껍질로 만들어진 바탕판에 그림을 그린 회화 작품으로서 고구려 고분벽화와의 연관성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금관과 금제관모 등 이미 널리 알려진 것은 물론 금동그릇과 큰칼 등 다양한 유물이 전시되고 있습니다. 이번 특별전에는 국보와 보물 열한 점을 포함해서 천구백칠십삼 년부터 발굴된 천마총의 유물 천육백여 점이 모두 공개됩니다.
천마총 특별전을 개최하면서 금속 유물에 대한 보존 처리를 통해서 어, 새로운 점들을 일반에 공개하게 되었습니다.
또 천마총의 무덤 주인이 안치된 널과 머리맡에 있었던 부장품 상자도 실물처럼 재현해 놓았습니다. 이번 특별전은 오는 유월 이십이일까지 계속됩니다. 엠비씨 뉴스 김명창입니다.
국세청이 일자리를 새로 창출하는 기업은 법인세 정기 세무조사를 면제해주기로 했습니다. 대상은 지난 이천십이 년 수입 금액이 삼천억 원 미만인 법인 가운데 올해 상시 근로자를 지난해보다 이에서 칠 퍼센트 이상 늘리는 계획서를 내고 이행한 법인입니다. 지난해 고용노동부에서 고용창출 우수기업으로 지정받은 법인도 법인세 정기 세무조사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신청을 원하는 기업은 국세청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하거나 관할 세무서에 신청할 수 있습니다. 대구시와 한국공항공사 대구지사가 내일부터 대구국제공항의 국제선 이용객들에게 주차료를 최대 사 일간 면제해주기로 했습니다. 주차료 면제 대상은 국제선 출발, 도착 탑승권을 모두 갖고 있는 경우로 최대 사 일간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대구시와 한국공항공사 대구지사는 절반씩 비용을 부담하는 방식으로 자가용 승객 기준 하루 만 원, 최대 사 일간 사만 원의 혜택을 줄 수 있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대구 가톨릭대학교 안에 설립된 김종복 미술관이 문화체육관광부에 소장품 백 점 이상, 수장고와 연구실 확보 등을 해야 되는 일종 미술관으로 등록돼 세금 면제와 감면 등의 혜택을 받게 됐습니다. 대가대 측은 대학 내 미술관이 일종 미술관으로 등록하는데 보통 삼 년에서 십 년이 걸리지만 김종복 미술관은 개관 전에 백 점의 소장품을 확보해 개관 사 개월 만에 등록됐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김종복 미술관은 다음 달 일 일부터 오월 팔 일까지 김종복의 산을 주제로 김화백의 대표작을 전시합니다. 영남대학교 음대생이 국내 최고 권위의 음악 콩쿠르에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영남대에서 작곡을 전공하는 강한외 학생은 지난 십이일 막을 내린 제사십 회 중앙음악 콩쿠르에서 무속의뢰인 살풀이를 플루트와 오보에, 비올라 등 서양악기로 표현해 작곡 부문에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중앙음악 콩쿠르는 지난 천구백칠십오 년 첫 대회를 개최한 이후 올해 사십 번째를 맞은 국내 최고 권위의 음악 콩쿠르입니다.
오늘은 어제보다 기온이 내려가서 선선한 날씨가 되겠습니다. 특히 아침 기온이 많이 낮아졌는데요. 현재 대구의 아침 기온은 팔 점 팔 도, 봉화는 사 점 구 도로 어제 같은 시각보다 칠에서 팔 도 정도 뚝 떨어졌습니다. 낮 기온도 안동은 십이 도, 봉화는 십 도로 대부분 십오 도 이하에 그치겠는데요. 일교차가 꽤 벌어지는 만큼 옷차림에는 신경을 쓰셔야겠습니다. 현재 보시는 것처럼 구름이 끼어 있는 상태입니다. 오늘 대구와 경북 지역은 오후부터 차차 흐려지겠는데요. 다행히 대구의 미세먼지 농도가 보통 수준으로 내려와 있습니다. 외출하실 때 큰 불편함은 없겠습니다. 현재 대구는 구 도, 청도는 팔 도로 어제 같은 시각보다 육에서 팔 도 정도 낮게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낮 최고 기온도 십오 도로 어제보다는 칠 도가량 낮겠습니다. 어제 십 도 이상을 가리키던 구미의 아침 기온은 팔 도, 김천과 문경은 칠 도입니다. 낮 최고 기온은 십오 도 이하에 머물면서 선선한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현재 청송은 삼 도로 다른 지역에 비해 낮은 기온을 보이고 있는데요. 낮 기온도 십 도까지밖에 오르지 않아서 비교적 쌀쌀하겠습니다. 흐린 날씨 속에 포항의 아침 기온은 팔 도, 경주와 울진은 오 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십오 도 이하에 머물면서 어제보다 구 도 정도 낮은 기온을 보이겠습니다. 물결은 최고 삼 미터까지 일겠습니다. 내일 한 차례 비가 오고 난 뒤에는 맑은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